안녕하세요. 요즘 초코파이로 여러가지 간식을 만드는 것이 유행이어서 저도 초코파이로 페라로레, 페라로로쉐 같은 초코볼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럴듯하면 다음 달 발렌타인데이에 만들어서 선물하려고 합니다. 음, 제가 준비한 재료는 초코파이 열다섯 개, 마카다미아 한 봉지, 음, 저는 코코아 가루보다 분말보다 이거를 준비, 초콜릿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바삭한 과자, 그리고 초콜릿입니다. 초콜릿은 중탕으로 하-, 녹이기 때문에 오래 걸려서 먼저 불에 올려놓겠습니다. 초콜릿을 녹일 때 젓가락을, 젓가락을 놓고 불을 올려주면은 이게 늘어붙지 않습니다. 물이 들어가지 않게 하기 위해서 넓은 그릇에다가 천천히 녹이겠습니다. 초코파이를 반죽하겠습니다. 다른 분들이 하는 거는 쉬워 보였는데 이게 마시멜로하고 과자가 합쳐지지 않고 따로 노네요. 마시멜로를 잘게, 잘게 자르고, 어, 이 초콜릿을 넣고 반죽을 해보기로 했습니다. 반죽이 잘 되었습니다. 다음은 과자를 잘게 부수겠습니다.
과자 위에다가 초코, 초코파이 반죽을 놓고 섞을 겁니다. 일정한 크기로 만들기 위해서 크기를 자르겠습니다.
만두 싸듯이 꼭꼭 눌러주면 마시멜로가 있어서 그런지 잘 싸집니다. 갈라지지 않고 뭐 밀가루 반죽하는 것 같은 느낌입니다. 초코볼을 음, 쉰여섯 개가 만들어졌습니다. 이게 초콜릿이 묻으면은 더 커지니까 이거보다 좀 작게 만들어도 될 것 같습니다. 한 칠십 개 정도 나오는 분량으로 만들면 크기가 페라로로쉐랑 같을 것 같습니다. 음, 초코볼을 초코에 묻혀보겠습니다. 아이고, 이거는 음, 계란 보관함입니다. 다이소에서 이천 원 주고 샀어요.
음, 냉장실에서 꺼냈습니다. 아, 이게 계란 보관함에 넣은 게 생각처럼 이렇게 이쁘게 떨어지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떨어지는 게 있는데 살점까지 떨어지고 쉽지 않네요. 근데 요거는 계란 보관함보다 좀 깊이가 작아요. 낮아요. 이거는 좀 잘 떨어져요. 근데 이거는 깊이가 깊어서 그런지 잘 안 떨어져요. 대책을 한번 세워봐야겠어요. 다 완성됐습니다. 그리고 비닐에다가 놨던 것들은 음, 끝이 이렇게 좀 표가 납니다. 하지만 뭐 띄는 수고로움은 없으니까 다 장단점은 있네요. 음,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게 동그란 면이 있어서 예쁠 것 같은데 굳은 다음에 잘 빠질지 모르겠습니다. 어느 게 더 예쁘고 어느 게 더 쉬울지 알아봐야겠습니다. 냉동실에 있는 것을 꺼내 보았습니다. 냉동실에 있는 것은 잘 떨어집니다. 아, 냉동실에 넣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제가 처음 생각한 것처럼 나오긴 했습니다. 뭐 통도 이거에 비해서 좀 깔끔한 편이고, 여러분들도 좋은 방법이 있으면 좀 알려주세요. 다 완성했습니다. 포장하면 되는데 어, 먹어보니까 페라로로쉐처럼 맛있습니다. 초콜릿이 잘 떨어지지 않아 끓는 물에 살짝 녹여보겠습니다.
어, 아까 띄었을 때는 살점이 떨어져서 떨어졌는데 지금은 살점 떨어지진 않지만 좀 지저분하게 떨어지네요. 맛은 음, 페라로로쉐는 바삭한 맛이 있는데 이것은 좀 생초콜릿 먹는 듯한 그런 느낌입니다. 음, 마카다미아가 음, 산뜻하게 씹혀서 좋습니다. 음식 포장용 알루미늄 호일을 십 센티미터씩 잘라서 포장하면 됩니다. 어, 페라로로쉐 포장지처럼 금박 알루미늄도 파는데 되게 비쌉니다. 그래도 선물용 하려면은 사서 한번 포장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것으로 포장하고, 어, 은색 알루미늄 호일로 포장할 겁니다. 몇 개 포장해 보았습니다. 캐릭터 포장인데 이게 구겨지니까 별로 캐릭터 포장은 효과가 없습니다. 어, 알루미늄 포일은 그냥 하얗게 깨끗합니다. 금박, 은박이 깨끗할 것 같습니다. 금박이 좀 싸도 한번 사서 포장해 봐야겠습니다. 포장 용기를 구입하지 못하여, 어, 전에 사 먹은 페레로로쉐 통에다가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음, 작은 것을 골라서 담으니까, 어, 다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